우리 채널 SO-Q TV의 아빠 친구 Kim Sun Hong입니다. 먼저 올린 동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이 영상 내용이 우수한 좋은 내용인지는 알겠지만 강의식으로 되어 있어서 젊은이들이 잘 안 볼 것 같다는 피드백을 주셔서 이번 동영상부터는 강의식이 아닌 밥상 앞에서 자식에게 잔소리해주는 방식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귀담아 들을 잔소리가 많고 짧게 찍었으니 끝까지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의 멋진 아들과 예쁜 딸이 사진으로나마 출연을 합니다. 객지에 나가 있는 자식들에 대한 부모의 가장 큰 걱정은 건강이지요. 잘 먹는지, 잘 싸는지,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운동은 하는지, 실업 등 자기 개발이나 공부는 잘 하는지, 언제 재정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지, 결혼은 언제 할 수 있는지 등등. 나쁜 사람 만나는 것은 아닌지, 사고는 없는지, 사회생활 대인관계 중 사기나 억울한 일은 당하지 않는지, 누구에게 돈거래해서 못 받아서 손해보고 있지는 않는지, 누가 보증 서달라고 해서 보증 서준 것은 아닌지 걱정이 이것저것 참 많습니다. 여러 걱정으로 매일 밥상머리 잔소리를 하고 싶은데 자식들은 앞에 없고 나가 있으니 밥상머리 교육이든 밥상머리 잔소리든 할 기회가 없는 거죠. 해줄 말은 산더미처럼 많은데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식들이 듣던 말던 귀가 있으면 어쩌다 듣겠지요. 저는 이 잔소리를 콩나물 시루와 같은 마음으로 합니다. 콩나물 시루에 물을 부으면 물이 모두 밑으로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콩나물은 그 물을 마시고 하룻밤 사이에 엄청 자랍니다. 이 아빠의 잔소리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꾸준히 꿋꿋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딸인 에소, 소와 아들인 큐가 여기 있다 생각하고 밥상머리 참소리, 밥상머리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여기 있는 용인형이 저희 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말인형이 저희 아들 역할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딸이 용띠이고 아들이 말띠이기 때문입니다. 딸아들 듣기 싫어도 참고 잘 들어주었으면 좋겠다. 오늘은 하루가 편한 생활 습관에 대해 잔소리를 해주겠다. 어쨌든 여러 잔소리 중 가장 중요한 잔소리는 객지에서 부모가 챙겨주지 못하더라도 끼니 거르지 말고 삼시세끼 잘 먹어라. 밥이 보약이다. 이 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변은 가급적 아침에 보고 나가도록 해라. 그래야 하루 일과가 편하다. 변비가 있어서 변이 잘 안 나오거든 변기에 앉은 뒤 비데의 따뜻한 온수로 두 번 마사지 해주고 까치발을 들고 힘을 줘봐라. 까치발이 잘 안 되거든 벽돌 하나 갖다 발밑에 놓고 변을 보아라. 그럼 변이 나오는 길이 편하게 자리 잡아서 쉽게 볼 수도 있다. 만약 그래도 안 되면 병원이나 약국에 가봐라. 그리고 밥 먹고 이를 꼭 닦아라. 이를 닦은 다음에 치간칫솔질을 해라. 치간칫솔질을 안 하면 이빨 안 닦은 거나 마찬가지다. 꼭 치간 칫솔질을 해라. 그리고 하루 일과를 전날 자기 전에 체크해서 미리 준비해라. 그리고 약속 시간 2시간 전에 꼭 도착하기 바란다. 이제 교통이 막혀서 약속 시간에 늦었다는 말은 할 수가 없느니라. 컴퓨터 작업을 하고 나서 결과물은 적어도 3군데 이상 저장을 하고 백업을 해놓기 바란다. 바쁘더라도 매일 30분 이상 걷는 운동을 하기 바란다. 매일 해야 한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잘 써라. 하루 시간 보내는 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팁을 주겠다. 특히 돈을 아껴 써라. 자고로 부자 되는 진리는 내가 아무리 벌어도 번 돈보다 많이 쓰면 거지 되는 것이고 얼마를 번든 번 돈보다 적게 쓰고 저축하면 부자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선 종잣돈을 1,000만 원이라도 모아야 재테크든 투자든 할 수 있는 것이다. 이 진리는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오는 것이니 꼭 지키도록 해라. 원래 진리는 간단하고 변하지 않는 것이다. 이상 하루가 편한 생활습관에 대해 잔소리를 해주었다. 다음 잔소리는 일생이 편하려면 해서는 안 될 말 2가지에 대해 잔소리를 해주겠다. 잘 들어주었으면 좋겠구나. 고맙다. 건강해라.